안녕하세요. 오늘도 알찬 채용 정보를 안내하는 아이비커리어입니다. 오늘의 채용 정보는 투자증권사 방송자막 제작 및 지원 업무 담당자 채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께 좋은 소식이길 기대합니다. 먼저 근무지를 안내할게요. 근무지는 서울시 영등포구입니다. 주요 업무 내용을 안내해 드릴게요. 업무 내용은 투자 콘텐츠팀 방송 제작 지원 업무, 동영상 투자 정보 콘텐츠 CG 제작, 프로그램 타이틀 및 이벤트 필러 영상 제작 및 편집, 투디 이미지 디자인 업무를 해요. 지원 자격 요건은 학력 무관하며 유관 업무 경력 이 년 이상, 에프터이펙트, 프리미어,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등 활용, 쓰리디 프로그램 운용, 생방송 자막 송출 업무 경험자를 우대합니다. 근무요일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오 일 근무이며 근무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휴게시간 한 시간 삼십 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용 형태는 아이비커리어 소속 파견 계약직으로서 일 년 단위이며 일 년 연장 및 업무평가에 따른 소속전환 기회가 부여됩니다. 급여는 세전 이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이며 경력별 급여를 협의합니다. 직원복지로는 월급 백 퍼센트 상여금 연 이 회 지급, 사 대 보험, 연차 휴가 퇴직금 지급이 있습니다. 투자증권사 방송자막 제작 및 지원 업무 담당자 채용 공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자사 이력서 양식에 맞춰 안내되는 메일 주소로 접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하는 아이비커리어였습니다.